매트 학대 사망, 양주 태권도 관장. 법정서 호흡기 뗀 건 유족. 양주시의 한 태권도장 관장이 네 살 아이를 매트 속에 가둬 숨지게 한 지 사 개월이 지난 가운데 그가 법정에서 여전히 혐의를 부인하고 있다. 지난 이일 연합뉴스티브이, 뉴스이 보도에 따르면 아동학대 살해 혐의로 구속 기소된 태권도장 관장 A씨는 법정에서 줄곧 혐의를 부인했다. 그는 첫 재판에서부터 장난이었다. 고의성이 없었다. 며 혐의를 부인했는데 이 주장은 삼 번 일 재판에서 동일했다. 당시 피해자 B군 옆에 있던 사범에게 아이를 꺼내라고 손짓했다며 학대 행위와 사망 사이에 인과관계가 없다는 설명이다. 가해자 측, 뇌사 상태에서 호흡기를 뗀 것은 유족. 또 매체에 따르면 A씨 측은 뇌사 상태에서 호흡기를 뗀 것은 유족이라며 책임을 떠넘기기도 했다. B군 측 변호사는 십 년간 뇌사 상태에 있던 사람도 깨어날 수 있는데 며칠 뇌사였다가 호흡기를 떼는 행위에 대해서는 자신들은 가해자 측 병원 기록을 확인해야 되겠다는 취지의 주장을 명확하게 법정에서 발언했다고 밝혔다. 아이가 떠난 지 사 개월이 흘렀음에도 여전히 혐의를 부인하며 되레 유족에게 책임을 떠넘기는 모습에 유족들은 또다시 무너졌다. B군 어머니는 어떨 때는 몇 월 며칠인지 까먹는다. 며 그냥 애 사진 앞에 놓고 왜 먼저 갔냐 엄마 두고 라고 한다. 나는 이제 잃을 게 없는 사람이라고 황망함을 드러냈다. 경찰은 유족이 아동학대와 방조 등의 혐의로 고소한 태권도장 사범 세 명에 대해서도 조만간 조사할 예정이다. 앞서 A씨는 지난 칠월 십이일 오후 일곱 시께 양주시 덕계동의 태권도장에서 B군을 매트 안에 거꾸로 넣어 약 이십칠 분간 숨을 못 쉬게 한 혐의를 받는다. 당시 학대 행위는 폐쇄회로 씨씨티비에 생생하게 담겼다. 폭이 약 이십 센티미터인 구멍에 갇혀 숨을 쉴 수 없게 된 B군은 연신 살려달라 며 발버둥 쳤다. A씨는 다른 아이들과 장난을 치며 B군을 방치했고 결국 B군은 저산소성 뇌손상이라는 사인으로 세상을 떠났다.